어, 먼저 우리 수지 토월 배드민턴 클럽 비대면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팔 년 토월 클럽이 어, 결성되고 그리고 백팔십여 명의 회원들이 소속된 큰 클럽으로 성장하기까지 역대 임원진들 또 회원 여러분의 많은 노고가 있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특별히 힘든 그런 한 해를 보내고 계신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토월클럽을 잘 이끌어주신 십삼 대 양승희 회장님께 어, 진심으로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새로운 한 해에 또 우리 토월클럽을 더 잘 멋지게 이끌어주실 십사 대 유시종 회장님께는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어, 토월클럽, 우리 배드민턴 클럽이 더 많이 성장해서 우리 수지 주민들이 더 함께 건강해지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생활체육인들이 즐겁고 활기차게 운동할 수 있는 수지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토월클럽 홍보이사 변미라입니다. 신임 회장님의 뜨거운 클럽 사랑으로 전례 없는 비대면 회장 이취임식을 갖게 된 것은 코로나가 준 재미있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토월클럽의 토월이란
수지의 자그마한 지명으로서 이 언덕에 둥근 달이 서서히 올라오는 모습이 마치 흙이 달을 토하듯 했다는 뜻으로 흙토변에 잎 구를 쓴 토할 토와 달 월자를 써서 토월이라 칭하였습니다. 토월클럽은 수지구장을 보금자리 삼아 초대 김희석 회장님을 시작으로 이 대 하양수, 삼 대 이용신, 사, 오 대 전성자, 육 대 유병수, 칠 대 임재순, 팔 대 소순덕, 구, 십 대 정영희, 십일, 십이 대 이용신, 십삼 대 양승희, 그리고 오늘 취임하시는 제십사 대 유시종 회장님에 이르기까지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수많은 성과를 일구어냈습니다.
이천십 년 사월 수지구 연합회장기 대회와 용인시 연합회장기 대회 종합 우승을 시작으로 이천십일 년도에는 용인시 봄대회와 가을대회, 그리고 수지구 봄대회와 가을대회를 모두 석권함으로써 일명 그랜드슬램을 달성한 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용인시 대회 및 수지구 대회에서 매년 일 회 이상 종합 우승을 함으로써 토월클럽은 떴다 하면 종합 우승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현재 매너 좋은 남성회원 팔십삼 명, 아름다운 여성회원 오십 명으로 전체 회원수는 백삼십삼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토월클럽은 회원 모두가 양보와 질서를 생활화함으로써 용인시 배드민턴 가입 단체 중 가장 모범 클럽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신임 회장직을 수락해 주신 유시종 회장님, 정중히 감사 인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수시로 폐쇄당했던 구장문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백육십오 일 항상 활짝 열려 있기를 기원하며 클럽 연혁 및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승희 회장님, 임원 여러분, 임기 동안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취임하시는 유시종 회장님을 십 년 넘게 지켜보았습니다. 회장님은 진솔하고 리더십이 아주 많은 분이었습니다. 멋진 회장님의 역할을 잘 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토월클럽이 용인시에서 최고의 클럽이 되리라 믿으며 하루빨리 코로나 종식을 기원합니다. 회원 여러분, 다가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토월클럽 회원 여러분, 최종식입니다. 이천십구 코로나로 인하여 회장 이취임식을 비대면으로 한 것에 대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양승희 회장님께서 취임하시면서 마음고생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간 한 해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취임하신 유시종 회장님께서는 배드민턴에 대한 남다른 열정과 사랑이 강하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취임하여 토월클럽을 용인시에서 제일 가는 클럽으로 만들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토월클럽 화이팅! 감사합니다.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취임식을 동영상으로 하게 될 줄은 생각지 않은 일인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여 부득이하게 됐습니다. 새롭게 취임하시는 유시종 회장님께서는 오랫동안 수지구협회뿐만 아니라 용배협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기에 클럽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을 명실상부한 클럽으로 비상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올해 코로나 때문에 활동다운 활동을 할 수 없어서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걱정되는 한 해였습니다. 전 세계가 멈춰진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런 와중에도 토월클럽 집행부 김원숙 총무님, 양진호 총무님, 한진희 재무님 올 한 해 봉사해 주신 덕분에 토월클럽을 이끌어 올 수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 종식되고 운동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이천이십일 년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 기원합니다. 이상 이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대장 유시종 귀하를 제십사 대 토월 배드민턴 클럽 회장으로 추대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일 토월 배드민턴 클럽 회원 일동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이십일 년도 회장님으로 추대되신 유시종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작에 했었어야 될 뿐인데요. <laughs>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운동 잘 못하시죠? 그래도 건강하시고요. 예, 수지구에서 명문클럽, 용인시의 선두클럽으로 잘 달리고 지내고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게 클럽을 운영해 주시고 영원히 오래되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어느 사이 눈 내리는 겨울이 왔네요. 구장에서 만나 축하 인사드릴 반가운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직접 만나 축하 인사를 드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정말 아쉬워요.
코로나로 인한 어둠 속에서도 우리 양승희 회장님의 노력에 감동을 받은 바 있는데 이 어려운 시국에 비대면 이취임식이라니요. 준비하시는 신임 유시종 회장님의 토월클럽을 향한 열정이 또한 감동입니다. 이천이십일 신축년에는 하얀 소의 기운으로 바이러스도 잡고 경제도 살아나 우리 모두가 구장에서 만나길 소망하며 유시종 회장님과 토월클럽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에, 코로나 예방 차원으로 아, 이렇게 비대면으로나마 회장 이취임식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토월 배드민턴 회원 여러분, 아, 그리고 내 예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은 참으로 뜻깊은 한 해입니다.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몸살을 앓고 있는 이때에 토월클럽 발전을 위해서 무더기도 노력해주신 전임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저에게 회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하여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이지만 한편으로는 커다란 사명감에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역대 회장님들이 남겼던 업적에 누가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과 합심하여 노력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세계 최고의 불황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백신이 개발되어 조속히 코로나가 종식될 것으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때까지 각자의 처소에서 틈틈이 운동하셔서 체력을 기르시기 바랍니다. 모든 운동이 그렇듯이 배드민턴 역시 체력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부족하지만 든든한 회원님들이 계시기에 미력한 힘이나마 최선을 다하여 성숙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실천하고 선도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한편 도움을 필요로 하는 회원이 있다면 저를 비롯한 모든 회원님들이 화합하고 단결하여 능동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아, 끝으로 이취임식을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토월클럽 유시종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토월클럽 배드민턴 동호인 여러분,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아, 한 해도 건강하시고 코로나 썩 물러가시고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토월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 해 동안 고생하신 양승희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새로 회장이 되신 유시종 신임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토월클럽 화이팅!
토월클럽 유시종 회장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랫동안 지켜보았지만 회장님의 열정은 토월클럽을 더욱더 잘 이끌어 갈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토월클럽 동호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토월클럽 화이팅!
토월 배드민턴 클럽 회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토월 배드민턴 클럽 회장 이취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고생을 많이 하신 양승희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취임하시는 유시종 회장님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토월 배드민턴 클럽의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토월클럽 여러분, 유시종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이 어려운 시국에 클럽을 위해 봉사하신다니 인턴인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비대면 비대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축하 인사를 비대면으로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토월 회장님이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우리 모두 건강하게 코트에서 만나 뵙길 기원합니다. 유시종 회장님 취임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토월클럽 회원 여러분. 토월클럽 사촌 지인클럽 이재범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어느덧 십이월 달이 다가왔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코로나로 인해 많이 지쳐있고 운동도 부족하지만 건강한 마음으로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토월클럽을 이끌어주신 양승희 회장님 한 해 고생했다는 말씀 드리고 박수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유시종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아마 새로운 토월클럽의 역사가 탄생하리라고 믿습니다. 여러 가지 경험이 많으신 우리 유시종 회장님이 토월클럽을 잘 이끌어 주셔서 전통과 명문의 토월클럽 되시기를 기원하고 토월클럽이 영원무궁 수지 또는 용인에서 거듭나는 토월클럽으로 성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토월클럽 화이팅!
실바람도 불어와 내 마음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그곳에 사랑하는 그대와.